덕진구청 하천관리팀이 지난달 31일 게시한 기간제 직원 모집 공고입니다. 담당 업무는 하천 환경관리. 응시원서 하단에 지병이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병명은 무엇인지 써내라고 합니다. 행안부의 개인정보 보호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이는 민감 정보에 속합니다. 원칙적으로 응시원서에서 물을 수 없고 필요하다면 정보 수집 동의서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동의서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보니까 옆에 분이 그 사실에 대해서 이제 좀 확인을 못하고 좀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다음에 이제 기간제 공고할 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아예 빼는 걸로 진행을 하고.
배우자의 연금과 재산 정보 제공에 동의하라는 곳도 있습니다. 전주시 문화재팀이 문화재 안전경비원 기간제 직원을 모집하겠다며 낸 공고에서입니다. 저소득층을 배려하겠다는 취지인데 탈락자의 정보까지 불필요하게 수집해 이 역시 법 취지에 어긋납니다. 담당자는 그럼 어떻게 하냐며 오히려 취재진에게 반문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단계에서 그거를 걸러내지를 못하면 그러면은 저희는 그 채용이 어려운데요.
전주동물원의 환경정비와 식당에서 일할 기간제 채용 공고에서는 장애인 차별 문구가 눈에 띕니다. 관련 업무 수행에 지장이 예상된다며 아예 응시 참여 자격을 주지 않은 겁니다.
예, 뭐 쓰레기가 엄청 무거워요. 우리 그래서 예, 뭐 좀 지체장애가 있으시면 예, 뭐 다른 뭐 그게 아니라 좀 일하시기에 좀 불편하실 거야 생각해서 그냥 그거 좀 넣었거든요.
취재 결과 이들 정보를 요구한 담당자들은 취재진이 문제를 제기하기 전까지 아무런 문제의식을 갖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만큼 시민들의 민감한 정보들이 새 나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